루나 교수님. 어? 목걸이의 정체를 알아냈습니까?
네, 방금요.
어, 어,
여기 보세요. 아르가스에는 이게 물건이에요. 이 게이트 연 갈라곤과의 전쟁. 그때 생긴 물건인 것 같아요. 만약 다시 갈라곤들의 손에 넘어간다면.
전쟁을 막을 수 없겠지요.
걱정 마세요. 신입 라일 수호단원 중 특별한 소환사들이 있더라고요.
그, 그게 누굽니까?
마침 모두 들어오네요. 소환서에 서명을 하라고 불렀거든요. 여기 서명을 해줄래요? 라일 수호단원이 된 것을 축하해요. 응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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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축하한다. 그런데 자네들 중 가장 뛰어난 소환사는 누구지?
시작할까요?
좋아요.
당연히 제가 제일 세죠.
이제부터 나의 시간. 보는 눈이 있으시군요.